때마다 새로운 챔피언이 일어났고 네 번을 했는데 노팅엄 포레스트가 처음 이겼고 마르세유가 이겼고 도르트문트가 2017년에 이겼고 첼시가 2012년도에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를 딴 거야.
음. 근데 이게 네.
그래서 이번이 다섯 번째인데 이 다섯 번째에 또 새로운 챔피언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지. 하여튼 그래서 챔스를 못 이겨본 팀은 바르셀로나 인터는 아니니 아스날이랑 PSG 둘 중 하나다.
음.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미친 theory가 들어오는데 PSV theory다.
징크스요?
챔피언스리그 징크스.
어떤 징크스죠?
일단은 뮌헨에서 열립니다.
결승전이?
결승전이.
네.
뮌헨에서 열릴 때마다 그 대회를 우승해보지 못한 새로운 팀이 항상 우승을 해요.
네.
뮌헨에서 지금 이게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열리는 건데, 그러니까 파리 아니면 아스날이었던 거야.
그럼 파리잖아요.
그 4강전에 남았던 팀이.
우승을 못한.
우승을 못했던 팀이.
네.
그지? 근데 아스날 아니면 파리인데 결국엔 파리가 이기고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결국 새로운 인터밀란은 우승을 해봤단 말이야, 챔스를.
네.
근데 챔스를 우승 못해본 팀은 결국 그럼 누구야? 파리 생제르맹이잖아, 남은 건.
그쵸.
그러니까 결국 파리가 우승을 해. 근데 여기에다가 또 하나의 또 징크스가 낍니다.
무슨 징크스죠?
PSV 징크스라는 게 있어요.
그건 또 뭐예요?
어느 대회에든지 간에 PSV를 박살내고 올라간 팀은 결승에서 항상 졌어요.
네. 네. 아이트호번을 말하는 거예요?
아인트호번을 이기고 올라간 팀이 항상 결승전에서 결국 혹은 준결승에서 떨어지더라고요.
아. 음. 인테르가 개박살내고 올라왔나요?
어?
인테르가 PSV를 개박살내고 올라왔나요?
아니죠. 일단은 인테르는 어디 징크스에서 안 되냐?
네.
그 벌써 챔피언이기 때문에 뮌헨에서 새로운 챔피언이 태어나야 된다는 것은 안 되는 거고, 아스날이 PSV를 9대3으로 개박살내고 올라갔잖아요.
음. 네. 그쵸. 대장.
근데 PSG가 이번 시즌에 PSV랑 붙었었어.
네. 네.
근데 PSG가 다행히도 PSV를 못 이겼어. 그러니까 그 두 개의 징크스가 지금 딱 겹친 거야.
근데 4강에서 바르샤 이긴 팀이 항상 우승한다는 징크스.
제가 그 징크스까지는 안 들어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요건 아직 공부가 안 된 겁니다.
그건 아직 공부가 안 됐는데 하여튼 이 두 개의 징크스가 겹쳤다.
<laughs>
고로 아스날 아니면 PSG였는데 PSG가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뮌헨 경기장에서 무조건 새로운 챔피언이 나타나.
PSG가. 음.
메시 그거는 매해 그랬어.
음. 근데 경기력적으로만 봐도 PSG가 무조건 우승할 것 같긴 해요. 지금 PSG 최강이에요, 지구에서.
근데 이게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되는 게 이게 바르셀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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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인터밀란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좋은 축구를 하고는 있지만 인터밀란이 PSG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안 보여요.
네.
저는. 어제 아스날이 그렇게 20분 동안 PSG를 공격하면서 막 분위기 가져와서 막 롱드로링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총공격에 막 다 해도 결국 어떻게 됩니까?
막아내야죠.
골을 못 넣잖아요. 돈나룸마가 차이를 보여주잖아요.
손으로 막는 거는 지구 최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쉬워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만약에 골키퍼가 돈나룸마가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그래 인터밀란이 가능성이 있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인터밀란에서 가장 위협적인 선수가 현재 누구예요?
둠프리스.
둠프리스예요. 어떻게 그러니까 거기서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laughs>
사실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월드컵을 보신 분 다 아시겠지만 지금 둠프리스 뭐 둠황 둠황 하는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닌 건 아닌 거거든요.
둠.
우리가 존슨이 골 넣고 있다고 존 나오더라고 한다고 이게 지금 이게 안 미스터 둠 이거 안 돼요. 미스터 둠으로 어떻게 챔스 우승을 합니까?
미스터 댐이죠, 여러분. 아, 둠프리스가 날아다닌다는 것도 기적입니다.
그리고 또 그 대단한 게 또 있잖아요. 인터밀란 스토리 중에 하나.
어떤 거죠?
인터밀란의 그 준결승에서 마지막 극적인 동점골을 넣었던 아체르비.
네. 네.
아, 이 선수의 또 역사가 있어요.
아체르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 선수가 AC 밀란인가 어디서 처음에 데뷔를 했는, 그러니까 게임을 뛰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엄청나게 퍼포먼스가 좋았어.
네. 네.
근데 암에 걸려.
<laughs> 이거 실화인가요?
쉬어요.
<laughs> 지금 뭐 <laughs> 스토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요즘 내가 이거 요즘 주간 라이브를 안 하니까 요즘 간지럽긴 했어 최근에. 어?
예. 예.
아체르비가 암에 걸려요.
예.
그러면서 이제 축구 지금 더 이상은 뭐 자기 커리어를 위해 싸우는 게 아니라 저 새끼는 씨 내가 이거
<laughs> 저 새끼는 뭐야? 진지한 얘기 듣다가 화면에서 갑자기 미친 행동을 하고 있어요. <laughs> 컨트롤 해놓고 지가 지 손으로 잡으려고 하는 새끼.
<laughs> 여기서 근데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이거 관전품이 왜 줘?
<laughs> 이거 간접 브레이크 안 주나?
자기가 가지고 들어가서 해도 되지. 그래가지고 진짜 고환암인가 걸려가지고 그 선수가 이제 자기 삶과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지.
예. 예.
축구가 아니라 수술해야 되니까.
축구를 못하고 병원에 있었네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수술이 잘 됐어. 그래서 이제 복귀를 하려고 했어.
예. 예.
근데 갑자기 재발을 또 한 거야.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는 진짜 위험한 거지. 재발을 했으니까 암이. 그래서 두 번째 암까지 싸워서 이겨낸 거야. 근데 그 선수가 그걸 이겨내고 난 다음에는 이제 많은 팀들이 이 선수가 최정상의 폼까지 올라오긴 너무 어렵다라고 해서 이제 B클럽이 데려가질 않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선수가 사스올로인가 어디 가서 또 다시 시작을 한 거야.
음.
그래서 거기 갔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 팀이 라치오인가 하여튼 그 정도 급의 팀을 또 갔어.
음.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인정을 받고 34살 때 인터밀란이 선택을 한 거지 그 선수를.
음.
그래서 인터에 와서 지금 37살에 챔피언스리그 데뷔골을, 챔피언스리그 본인 데뷔골을 준결승에서 골을 넣은 거지.
결승. 예. 음. 그 선수도
인생 역전이, 그러니까 인간의 그 승리의 표본이다.
예. 인간 승리긴 하네요. 암을 이겨낸 축구 선수. 그 두 번의 암을 이겨낸 대단한 승리긴 하네요.
두 번이나 인간 승리다. 그래서 이런 스토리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가진 재능이 엄청난 선수인가 봐요. 그 나이에도 인테르 가서 뛰는 거 보면은.
그래서 그 선수가 그 위통을 까고 막 옐로카드 받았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막 비판을 했어. 아, 지금 아직 연장전 가야 되는데 옐로카드 중앙수비에 저렇게 받으면 어떡하냐라고 했는데 그 선수 입장에서는 옷을 안 벗을 수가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자기 인생에 있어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그
거기다 자기 챔피언스리그 데뷔골을 극적인 동점골로 넣었잖아, 준결승에서.
그쵸. 그쵸.
미칠 수밖에 없는 거지.
대단한 스토리긴 하네요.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네. 도파민 터진 거죠. 네.
스토리만 보면 인테르 우승이네. 근데 뭐 징크스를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요. PSG가 우승하겠죠.
근데 그 징크스 이론이 진짜, 진짜 딱 맞아 떨어져요. 제가 그 징크스를 어제 보고 소름이 돋더라고요. 저장을 해놨거든. 마침 그 스토리를 썰을 풀어주려고 저장을 해놨어.
네. 외국 기사를 스크랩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챔스를 이길 수밖에 없냐.
그러니까
그래서 바르셀로나, 아스날, 밀란, PSG 중에 이길 수밖에 없는 게 그 징크스가 있는데, 첫 번째는 뮌헨 theory다. 챔피언스 리그가 뮌헨에서 할 때마다 새로운 챔피언이 일어났고 4번을 했는데 노팅엄 포레스트가 처음 이겼고 마르세유가 이겼고 도르트문트가 2017년에 이겼고 첼시가 2012년도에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를 딴 거야.
근데 이게 네.
그래서 이번이 다섯 번째인데 이 다섯 번째에 또 새로운 챔피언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근데 이게 잘못된 게 뭔지 아세요? 이 사람 정보력이 좀 부족했네. 뮌헨에서 결승전이 열릴 때 경기장이 알리안츠 아레나가 아니에요, 여러분. 뮌헨에 축구 경기장이 두 개가 있거든요. 올림피아 스타디움이라는 게 있어요. 진짜 그거는 이제 옛날부터 지어진 경기장인데,
아, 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건 도시 뮌헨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쨌든요.
근데 아마 예전에 우승했을 때는 그 알리안츠에서 안 하고 그 올림피아 거기서 경기를 했을 거예요. 큰 경기장.
아, 근데 여기 또 독일 전문가긴 해요, 여러분들.
예, 그 두 개가 있어요.
어쨌든 그러니까 뮌헨에서 열린 챔피언스 리그마다 새로운 팀이 우승을 했다고요, 이 아이씨야.
예. 근데 결승을 어디서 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알리안츠예요?
알리안츠에서 하지.
알리안츠에서 안 할 텐데.
알리안츠에서 한다고요. 아니, 한다고요, 알리안츠에서.
아, 그런가?
아, 이 미친놈 새벽부터 또 짜증나게 만드네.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니,
봐봐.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 구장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개최한다고요, 이 사람아.
예.
나도 이 정도는 알고 왔어요.
아, 알리안츠 이름으로 두 개가 불린다. 올림피아 슈타디온.
하여튼 그래서 챔스를 못 이겨본 팀은 바르셀로나 인터는 아니니 아스날이랑 PSG 둘 중 하나다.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미친 theory가 들어오는데 PSV theory다. 일단은 PSG를 떨어뜨렸던 팀은 챔스를 우승한 적이 없다.
네.
예를 들어 토트넘 PSV를 2018년도에 이기고 결승을 갔지만 졌고, 도르트문트가 2024년에 결승을 갔지만 졌고, 이번 시즌 아스날도 PSV를 9대3으로 이겼는데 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겨서 떨어졌고. 근데 이게 너무 최근만 자료 아니에요? PSV 더 훨씬 이전의 자료는 없는 거잖아요. <laughs> 오케이. 근데 뭐 이 사람 말도 이인이 있어요, 여러분. 예, 이 사람 말도 이인이 있어요. 2005년까지 바이언과 TSV, 맞아요. 그리고 최근까지는 아마 뮌헨 2군 팀이 그 경기장을 주로 썼을 겁니다.
그래서 그냥 어쨌든 여러분들 PSG가 우승합니다.
근데 엔리케는 우승할 것 같아요. 그 사람은 뭐 우승 맛을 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인자기도 우승했지만 4강.
근데 4강에서 바르샤를 이긴 팀은 우승한다는 징크스도 있음. 모두 6번 있었는데 레알 마드리드 0102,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0708, 인터 나치올레 09-10, 첼시 11-12, 바이에른 뮌헨 12-13, 리버풀 18-19 모두 우승함.
저분 전문가다.
아, 잘못 건드렸다.
<laughs> 박사님이 오셨어요, 여러분. 척척 박사님이 오셨어요.
박사님 오셨다.
저렇게까지 그 역사를 알고 계실 정도면은. 근데 뭐 징크스일 뿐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두 개의 징크스 대 하나니까 2대1이에요. 그러면 이제 PSG가 2대1로 이긴다는 거네요.
스코어 2대1.
스코어 2대1까지 여러분들 지금 제가 다 알려드렸죠. 이제 PSG가 2대1로 인테르를 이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엔리케가 파리 최초로 우승시켜주면 보너스 얼마? 뭐 어마무시하게 주겠죠.
아, 내가 봤을 때 엔리케가 만약에 PSG로 진짜 챔스 첫 우승 트로피를 가져다 주면 내가 봤을 때는 일단 파리에서 뭐야 훈장 하나 줄 것 같고, 프랑스에서 분명히 훈장 나갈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봤을 때 사우디에서 이제 그러니까 카타르 자본 어쨌든 그러니까 어쨌든 그 중동 자본에서 막 그냥 막 집에 막 낙타 보내주고 막 <laughs> 그냥 다 주지 않을까요?
프랑스. 예. 카타르 아니에요? 카타르? 예.
그냥 그래서 인생을 줄 것 같은데 그냥.
근데 그 구단이 엔리케를 데리고 온 게 엄청 감사한 일인 게 일단 인건비 엄청 줄여줬잖아요. 음바페 내보내고도 여러분 우승 트로피 갖다 주면은, 그러니까 팀 리빌딩을 할 만큼 해줬는데 <coughs> 인건비도 줄여줬는데 성적은 더 내주면은 그 구단주는 솔직히 음바페 충성지원금 줄 돈 그냥 엔리케 다 줘도 아깝지 않을걸요, 그 사람은 진짜로. 왜냐면 음바페 아직까지 있었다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돈 많이 더 가져갔겠어요. 우승도 못하고.
이거 유로파 토트넘 중계 아닌가요? 잘못 들어왔나? 이거 지금 K리그 중계인데요?
<laughs> 근데 아까 어떤 분이 이거보다 FC 서울 경기가 더 재밌다고 하시는데 지금 다시 한번 쿠팡 켜서 한번 보고 와보세요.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나 그거 보다가 미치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나 오늘 안 자려고 오늘 자면 못 일어날 것 같아서 그거 보다 왔는데 와, 거의 수면제예요, 여러분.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뭐
여러분들 FC 서울 경기는요 마지막 10분만 보면 돼요.
근데 그 누군가는 FC 서울이 지금 뭐 공격수가 없어서 힘들어하는 거다라고 하는데,
아니지. 솔직히 문선민이랑 루카스 정도면 양쪽 윙에서 S급이지 K리그면.
S급이죠. K리그 내에서는 북스라는 애도 사줬잖아.
그래. 루카스도 못하는 게 아니야.
예.
루카스랑 문선민을 잘 살리면 솔직히 충분히 공격력이 있는 팀이지.
그러니까
거기다가 린가드 공민이 있는데
톱 없이 린가드 제로톱 세우고도 양쪽 측면 자원으로만 해도 솔직히 팀에서, 예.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말했잖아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로버트 데제르비가 공격수는 허드만 멀쩡하면 된다. 근데 여러분 인터가 바르셀로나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떤 거죠?
바르셀로나 수비가 너무 약해서야.
고.
잘하는데 막 넘사벽 팀이 아니야, 수비력이.
예. 쿠바르시. 아, 쿠바르시.
쿠바르시 진짜 걔도 재능이긴 한데 약하지.
예. 아직 우승의 맛을 보지 못한 미경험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경력자랑 경험자, 미경험자는 달라요.
아, 근데 전 진짜 라민한테 반했습니다. 와, 나 진짜 라민 사주면 안 되냐? 아, 라민 같은 윙어 있으면 얼마나 축구가 편할까?